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무려 세 배나 프레임을 뻥튀기 해주는 기술이 업데이트돼서 들고 왔습니다. 예전에 설명드렸던 영상 오리 프로그램인데요. Lossless Scaling이라는 프로그램이죠. 이 프로그램입니다. 이 프로그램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세 배나 프레임 뻥튀기 가능한 기술이 생겼습니다. 먼저 이 개발자 업데이트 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. 우리는 이 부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LSFG 이 점 일은 이제 두 개의 중간 프레임을 생성하여 프레임 속도를 효과적으로 세 배로 높일 수 있습니다. 라고 하네요. 즉, 이제 프레임을 세 배로 뻥튀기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. 바로 프로그램에서 적용을 해볼게요. 제일 중요한 게 프로그램에 적용을 하시는데 제 주변 지인들을 보니까 다운로드 받고 업데이트를 안 하더라고요. 이렇게 스팀에 들어오시면 업데이트를 할 수 있습니다. 여기가 아마 업데이트가 떠 있을 거예요. 걔를 꼭 업데이트 해주세요. 업데이트 해주시고 이렇게 실행이 됐을 때 오른쪽에 프레임 생성 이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서 LSFG 이 점 일을 꼭 선택해 주시고요. 모드는 엑스 쓰리로 해주시면 끝입니다. 이렇게 해서 upscale을 하거나 설정에서 단축키 해두셨던 걸로 그 창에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. 그 외의 설정은 저 같은 경우에는 성능 우선은 켜놨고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좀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마우스를 이렇게 올리면 설명이 나옵니다. 이 설명을 보시고 본인 취향에 맞게 설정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만 해주시면 하고자 하는 게임에서 세 배의 프레임이 가능합니다.